안녕하세요. 제이비클래스의 조은영입니다. 오늘은 2021년 12월 2일 목요일입니다. 네, 오늘은 전반적으로 코스피 같은 경우는 외국인이 9천억 정도 사줬고, 그만큼 이제 개인들은 팔았는데, 예, 코스닥은 외국인 개인이 샀지만 그렇게 많은 매수 우위는 정하지 않았습니다. 어찌됐든 코스피를 중심으로 많이 올랐고요. 예, 1.57% 올랐고, 코스닥은 보합인데, 내린 종목들이 많이 내리고, 오른 종목들은 띄엄띄엄 잔잔하게 올랐으니까 지표가 이렇게 나왔겠죠. 네, 오늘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자분들 중에 펩트론을 가지고 계신 분도 계시고 해서, 예, 한번 보려고 가져왔는데, 근데 요걸로만 봐서는 모르는데, 펩트론이 사실 이제 월봉 박스, 추세 박스 하단이 8,600원인 점은 꼭 기억하시고, 그것이, 예, 최종 라인임을 꼭 기억하십시오. 일단은 예, 전환선을 보면 오늘 종가가, 예, 9,930원인데 전환선은 9,875원입니다. 50%를 먹은 게 아니기 때문에 확실히 장악했다 보기는 힘들어요. 그렇기 때문에 기준선인 10,425원까지 반드시 간다, 이건 없습니다만, 어쨌든 전환선을 몸통으로 지금 뚫으려고 돌파 시도는 하고 있습니다. 내일이 중요하겠죠? 내일 만약에 전환선을 올라타면은 일단은 1차적으로는 기준선을 향해 갈 것이고, 기준선을 넘기게 되면은 현재 볼린저 상한선이 11,000원까지는 다시 갈 겁니다. 근데 이게 지금 펩트론은 굉장히 오랫동안 241선, 121선, 61선이 역배열입니다. 계속. 예. 그렇기 때문에 좀 굉장히 안타까운 모습이 있고요. 사실 여러분들이 이날, 이거는 진짜 어렵네, 팔기가. 일단 이때 깼잖아요. 이때 이걸 깨고 들어왔으면 이날 무조건 다 털었어야 돼요. 예. 이날 털어야 되는데 못 털어갖고 지금 이거 털었으면 12,400원 다 털었었어야 돼요. 그리고 나서는, 예, 이날 살 수 있었겠죠. 이날 11,200원에 샀다라고 한다면 어차피 우리는 2에서 5%만 보기 때문에 충분히, 예, 5% 이상은 수익을 낼 수 있었다. 이날 고가가 11,800원이니까. 예, 예, 5% 정도는 낼 수 있었다. 그러니까 욕심을 부리면 안 됩니다, 일단은. 예. 설령 여러분이 여기서 사갖고 이날 실패 때도 이날은 다 털었어야 됩니다. 이날 11,400원의 고가지 않습니까? 이날 종가가 11,355원. 그러면 11,350원에서도 털 수가 있었고, 이날 무조건 다 털었었어야 돼요. 근데 안 털고 계속 가지고 있는 게 답이 아닙니다. 여러분 어차피 내려가는 게 보이는데 왜 안 터는지 이해를 할 수가 없습니다. 그렇게 말씀을 드리는데도 불구하고, 예, 제 이 방송을 보기만 하면, 보는 걸로만 끝내면 안 돼요. 예, 꼭, 예, 실행에 옮기셔야 됩니다. 예, 그렇게 했으면 아마도 손실폭이 굉장히 적지 않았을까. 우리 예전부터 계속 보고 계신 그 꼬꼬댁, 예, <laughs> 실명 거론하면 좀 그럴 것 같아요. 꼬꼬댁. 이거 때문에 진짜 굉장히 고생이 많으신 걸로 아는데, 마음고생이 굉장히 안타깝습니다. 개인적으로는. 예, 이전에 얘 같은 경우는 15,000원 정도 중간에 가지 않았나요? 예, 18,000원대 사셔갖고 예, 4월 이후로 저를 만나보셨으니까 이때가 고가가 13,900원이네요. 이때 하셨어야 되는데 이때 주봉으로 봐도 이때는 아예 밑으로 빠지고 있기 때문에 지금 주봉으로 보면은 더 확실하게 나오죠. 밑으로 빠지고 있다는 게 너무 안타깝습니다. 월봉을 봐도 지금 예, 계속 밑으로 빠지고 있잖아요. 지금. 예, 이때 물리신 분들 진짜 속상하시겠네. 그 밑으로 이렇게 쭉 빠지고 있지 않습니까? 네, 하여튼 그렇습니다. 펩트론 그렇게 참고하시면 좋겠고요. 네, 디피씨는 제가 어저께 말씀드린 대로 예, 어저께가 15,600원 끝났고 오늘은 15,700원으로 고가를 찍고 이렇게 내려오고 있습니다. 예, 일단은 얘 같은 경우 제가 말씀드린 대로 14,100원 라인까지 내려올 수 있습니다. 물론 이제 14,500원의 지지를 받을 수도 있는데 예, 14,100원까지 내려올 수 있기 때문에 꼭 참고하셔서 대응하시고요. 그 다음에 티사이언티픽은 예, 어저께 말씀드린 대로 뭐 어저께 이거 3개 먹었고 상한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제가 어저께 말씀드리기를 요거보다 어저께 종가보다 밑에 내려오면 한번 사볼만 하다라고 말씀드렸고, 오늘 저가가 6% 빠졌었는데 대충 3% 빠졌을 때 샀다 해도 예, 고가가 15%니까 분명히 7, 8%로 우리가 추가는 2에서 5% 내는 거는 전혀 어려움이 없었을 것으로 보이고요. 사이언티픽 같은 경우는 현재 그렇게 잘 가고 있다라고 말씀드리고 있고, 아직 매도 시그널 하나 전혀 없습니다. 네. 오늘 또 거래량이 많았던 종목이 인트로메딕인데, 인트로메딕 같은 경우는 사실 뭐 오늘은 매수 타점은 아니죠. 왜냐하면 우리가 매수 타점으로 보는 거는 전환선이 기준선 이렇게 아래에 있을 때 이렇게 음봉으로 넘기면 안 되고 양봉으로 이렇게 50% 먹고, 예. 근데 이렇게 먹으면 뭐예요? 이 기준선까지 거리가 너무 짧잖아요. 이럴 때 또 살 수가 없어요. 또 이러면. 예. 아니면은 이렇게 선을 241선 전환선 기준선 중에 셋 중에 두 개를 이렇게 먹었을 경우, 예, 이럴 땐 살 수 있습니다. 이날 샀으면 5,080원에 샀을 텐데, 네, 근데 다 상한가 갔으니까 못 샀다 치고 다음날에 예, 이거 얼마 끝났지? 5,080원인데 예, 4,885까지 내려갔었네요. 그럼 얼마든지 살 수 있었다. 전날 종가보다는. 그랬으면 뭐 이미 뭐 쭉쭉쭉쭉 올라갔잖아요. 뭐 굉장히 많이 올라왔네요. 일단 이날까지는 어쨌든 매도 시그널이 안 나왔었습니다. 예. 예를 들어서 뭐 5,000원에 샀다 해도 예, 이날이 5,330원. 일단은 음봉 첫날이니까 안 팔고. 예, 물론 이렇게 장중 깰 때 50% 여러분 팔아야 돼, 이날. 예, 이렇게 장중 깰 때 이거 무조건 팔아야지, 당연히. 50%는 팔아야 돼요. 그리고 이날은 일단은 음봉이니까 이날은 깬 날이니까 종가 기준으로 봐야 되니까 일단 스탠바이 했다가 이날 팔고 나올 수 있는데 이날 고가가 5,520원. 그리고 10%는 뭐 충분히 수익을 낼 수 있었겠네요. 이 기간 동안. 그리고 다음 매수 타점은 이날이죠. 예, 이날입니다. 5,610원. 예, 이날이 제일 고가 같은데 보면 6,570원. 예, 10%, 20% 가까이 예, 수익을 낼 수 있었던 타이밍이었고요. 그 다음에는 없습니다. 예, 이렇게 하나만 먹을 경우는 좀 그래요. 예, 241선 예, 전환선, 기준선 셋 중에 두 개를 같이 먹어야 된다. 예, 어쨌든 현재는 뭐 그런 위치에 있다. 인트로메딕 같은 경우는 조금 하기 어려운 종목입니다. 이런 종목들은 이렇게 자주 깨고 이러면 안 돼. 이런 걸 좀 지지를 받고 이렇게 계속 가는 모습이 나와야 되는데 이런 경우는 좀 어렵죠. 엄청나게 멘탈이 흔들립니다. 그다음에 이제 쌍방울, 예, 쌍방울 같은 경우는 예, 뭐 이날 매수 타점이라고 말씀드렸는데, 예, 일단은 뭐 이렇게 가고 있고요. 뭐 현재 매도 시그널 없고요. 오늘 또 다날이 또 거래량이 또 상에 들었죠. 예, 뭐 곱버스 뭐 이런 ETF 같은 경우는 제가 손을 안 합니다. 일반 종목 중에서 이제 상위 뭐 5개 정도 들어와 있는 걸 보는 건데, 예, 그렇게 이해하시면 좋겠고요. 다날은 뭐 이때 이후로 예전 영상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때 이후로 매수 타점은 딱히 없습니다. 예, 위험하죠. 전부 다 위험해요. 지금 위에서 하는 거는. 예, 이건 뭐 결과론인지 이렇게 갈지 모르니까 이때가 매수 타점이고, 그러고 나서 매도 시그널은 단 한 번도 없습니다. 지금까지. 예, 그렇게 보시면 되겠고, 그 다음에 국전약품은 이날 살 수 있었죠. 예, 이날 뭐 종가 기준으로 13,900원 샀다 해도 뭐 기회는 많았어요. 어제도 15,200원이 고점이고 오늘도 14.71. 예, 그렇기 때문에 뭐 기회는 얼마든지 있었다. 게다가 아직 매도 시그널은 안 났습니다. 이날 사신 분들 뭐 이걸 깬 건 아니니까. 예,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휴네시온. 휴네시온은 제가 이날 말씀드렸고요. 이날 말씀드렸는데 뭐 이날 종가가 6,150원인데 오늘 고가가 870이니까 10% 이상, 예, 이렇게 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예, 뭐 장이 안 좋을 때 휴네시온은 또 잘 버텨줬었네요. 예, 어찌됐든 뭐 오늘은 여기까지 보도록 하고요. 저는 또 내일 뵙도록 하겠습니다. 건강하세요. 참고로 12월 17일까지만 방송을 하기 때문에 멤버십 신규 가입하셔도, 예, 제가 17일 이후로는 주식 방송 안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 참고하셔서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